예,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지금 최근에 이제 몸이 좀 좋지 않아서 어, 장시간 조금 영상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조금 너무 부담이 좀 생겨가지고 어, 좀 몸이 나아질 동안만 좀 이 그 라이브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어, 영상으로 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장은 좋지 못했습니다. 코스닥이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 코스피가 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장 초반에 밀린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 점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보시게 되면은 어, 일단은 뭐 추세 자체는 살아있지만은 어, 장 초반부터 그냥 완전히 밀린 상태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밀린 상태에서 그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힘이 매우 없는 상태에서 마감했고 어, 직전 저점은 그래도 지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이 갭 있죠. 어, 이 갭을 한번 메웠고 어, 두 번째 메웠고 두 번째 메운 거에 어, 전 저점보다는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내일, 내일은 좀 기술적으로 반등이 있을 법한 그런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도 오늘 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는 좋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수 하락 대비 주가의 하락폭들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지금 갭을 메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락 갭 자체를 어, 상승 갭을 완전히 메웠습니다. 메웠고 이것도 이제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이번 주 흐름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 약간 보시게 되면은 어, 월요일, 화요일이 저점에 해당될 수 있는 그런 구간, 어, 코스피도 보시면은 월요일, 화요일이 어, 저점에 해당될 수 있는 구간이고요. 아직까지는 주봉상 양봉으로 세운 것들을 어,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기술주들의 좀 하락이 있었고, 어, 기술주 중에서 반도체, 비메모리, 이차전지 어, 좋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매매 동향 잠깐 보시겠습니다. 오늘 당일 추이인데요. 어, 당일 추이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코스피, 아니, 코스닥입니다. 어, 장 초반에 어, 쭉 던졌어요. 던졌는데 어, 생각보다는 많이 던지지는 않았습니다. 많이 던지진 않았고 그냥 매도가 쭉 이어졌고, 어, 그리고 장 막판에 어, 외국인 매수세로 이렇게 전환하는 모습 이게 보여줬습니다. 크진 않습니다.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매도세가 있었고 매수세 전환 자체는 어, 열한 시 이후에 외국인 매수세로 전환되면서 마이너스 천억 정도 어, 매도를 천억 정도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전반적인 그 수급 현황을 보시게 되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이 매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연기금이 매수하는 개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선방을 했고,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의 매수세가 없고 연기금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몇 가지 특징 종목도 잠깐 보시게 되면은 일단 코스닥 먼저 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이렇게 소트를 해서 어, 백여 개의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은 하락폭이 컸던 것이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 이차전지 리튬 관련된 하이드로리튬, 위메이드, 그 다음에 HLB 관련주, HLB 생명과학, HLB 이렇게 좀 빠졌고요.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어, 좀 삼 퍼센트대 이제 하락했던 것들 보시면 기술주들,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빠졌고요. 카카오 관련된 종목들도 삼 퍼센트 가까이 이제 빠졌습니다. 이 빠진 것들 중에서 몇 가지 좀 살펴보면요. 어, 예, 살펴보면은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예, 보시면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오늘 보시면 거래량 자체가 그래도 거래량이 나와줬어요. 뭐 직전 거래보다는 적게 나왔지만은 평균 거래 수준만큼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의 상, 어, 하락폭이 나왔고, 비슷하게 삼 퍼센트대 하락을 한 에스에프반도체 같은 걸 보시게 되면은 어, 직전 평균 거래보다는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종목마다 어, 거래량이 상당히 중요한데 거래량이 얼마큼 실려 있냐 실리지 않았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보시면 상당히 불안하게 보이는 그런 위치에 있어요. 그렇지만은 어, 투매가 나오지 않으면서 거래량이 상당히 어, 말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장 막판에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조금이나마 좀 반등의 모습을 좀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다시 소트해서 보시면은 뭐 파이브지 관련주, 그죠? S, 뭐 에스엔에스텍 서진 시스템, 그 다음에 뭐 에스에프반도체, 카카오게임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아이씨티, 티씨케이, 그 다음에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이런 것들 기술주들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 외에는 이 퍼센트대 하락들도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지수만큼 보통 빠졌고요. 지수보다 더 빠진 것들은 기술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하나마이크론 잠깐 보시면은 예. 예, 하나마이크론 보시면은 하나마이크론은 연기금이 들어왔죠. 아까 그 에스에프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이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코스닥에서 이제 연기금이 들어온 종목들은 조금 더 지수 정도의 방어를 했고, 그러지 못한 것들은 지수 이상의 하락을 했다. 이렇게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있으면은 십이월 달에 또 지표들이 나오죠. 그 지표들이 어, 긍정적인 지표냐 아니냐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우선 지금 겨-, 전반적인 경기 침체에 대한 내용들은 모든 기업들이 내년 이 분기까지는 그럴 것이고, 어, 삼 분기부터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개념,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알면서도 시설 투자를 단행했던 그런 기업들, 어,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어, 바닥권에 있고 빅추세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그 점을 좀, 어, 감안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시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잠깐 말씀드리면은, 일단 뭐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에스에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이제 저점으로 생각을 했던 위치가 요 정도 구간, 그리고 갭을 띄웠던 구간, 요 정도 구간에 이제 와 있는데요. 어, 거기를 지금 오늘 포인트가 여기죠. 여기랑 여기 두 개인데 여기 구간에 서 있어요. 근데 이제 거래량이 좀 없기 때문에 내일부터라도 좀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나마이크론은 지수만큼 빠졌는데 양봉 올려 세운 거 십오 퍼센트 올려 세운 거 십오 퍼센트 그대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반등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생각보다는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나왔고, 어, 지금 보시면은 한 달 동안에 지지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뭐, 그 반등 구간이 이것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네패스나 지금 뭐 리노공업이나, 어, 월덱스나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은 다 의미 있는 시점에 지금 주가가 밑으로 빠져 있고, 어, 오늘 좀 지수보다 많이 빠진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좀 많이 안 실렸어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테스나 뭐 엘엑스세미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엘엑스세미콘은 보시면은 거래량이 좀 실렸죠. 삼 퍼센트 빠졌는데 거래량이 실렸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이 정도까지 메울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고, 그러지 않은 것들은, 거래량 없는 것들은 내일 좀 반등폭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에도, 어, 주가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고점 대비 좀 많이 빠진 상태이고, 추세 확인했고, 이제 그 보호예수 물량 나온다는 거, 그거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좀 영상이 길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어, 중간 광고를 좀 안 넣고 있습니다. 그거 좀 참조하셔가지고 좀 편하게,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몇 개 계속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카오 관련주 좀 보게 되면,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스 보시게 되면 일단 눌림은 맞는데 지금 단기간에 급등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여기 지키긴, 지킨 거는 눈에는 보이지만은 오늘 이제 오 퍼센트 빠진 걸 보면 좀 짜증이 나죠. 어, 짜증이 나고, 어, 이 갭을 상승장 같은 경우에는 메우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 가져야겠지만은 지금 메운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접근을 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씨젠 같은 것 경우에도 어, 올려 세운 거 그대로 어, 메워버렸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지금 주가가 지금 올라갔던 것에 대해서 어, 기간 조정이죠. 어떻게 보면은 가격을 올렸다 가격을 다시 내렸으니까 기간 조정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어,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직전 저점을 계속 건드려고 이런 하락에 완전 변동성이 심하잖아요. 이게 예전에 어, 하이닉스가 칠천 원대, 칠, 팔천 원일 때 그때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변동성이 정말 정말 심했습니다. 근데 그럴 때 어, 많은 분들이 이제 팔고 떠나셨는데 그런 걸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바닥권에 해당되는 그 구간에서는 상당히 변동성이 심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조금씩 이제 꺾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예전만큼 좀 상승폭이 심한, 큰 것이 아니라 좀 많이 꺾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도 직전 고점 세-, 어, 생겨놓고 직전 고점을 못 넘기는 그런 시나리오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거래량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 고점이 내려가는 모습, 이런 모습은 좋진 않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싶고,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로 어, 고점 찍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 상당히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장이 이게 좋지는 않은데, 뭐 이런 시점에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제가 영상을 최근에도 올리겠지만 거래량을 좀 보고 어, 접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매도 지금 뭐 현금으로 하신 분들은 매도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매수에 대한 즐거움으로 생각을 아, 계속 해야 된다. 비록 힘들겠지만은 그런 관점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어, 조만간 이제 지수, 씨피아이 지수나 이제 그 기준금리에 대한 이슈가 완화가 되면서 자금이 유입되고, 그리고, 어, 오늘 환율 좀 보시게 되면은 환율 좀 반등을 했지만은 그래도 천삼백 원대로 이제 주저앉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시 뭐 급등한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도, 어, 조만간, 어, 환율 안정화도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에 공포를 느꼈던 그런 구간에서는 공포를 떨고 그 공포의 지수들이 해소되는 순간에도 지금 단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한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것을 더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어, 뭔가 논리 맞지 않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머릿속으로 인지를 하시고, 어, 접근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같은 장세에서, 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 없습니다. 실적이 좋은 회사, 배당을 주는 회사, 연말에 매수세가 몰리고 그리고 환율이 안정돼서 외국인이, 어, 들어오는 회사, 이렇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 속에서 바이오 종목은 지속적인 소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 가지가 뭐 아시겠지만은 대표적인 게 셀트리온이고요. 셀트리온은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하방 경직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HLB, 이것도 뭐 또 바이오, 바이오 회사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이것도 어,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명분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바이오 회사들의 명분이 지금 상당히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금 전반적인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뭐 싸게 내가 매수를 해야 되거나 이런 상황에서도 간을 보고 있고 이것저것 좀 요목조목 이조목 저종목 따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바이오가 올라갈 명분이 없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 좀 보겠습니다. 개별 종목에서 제가 리뷰를 드린 것 중에 여러 개가 있는데, LG생활건강입니다. LG생활건강은 중국의 봉쇄, 코로나 봉쇄와 가장 영-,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어, 추가적으로 봉쇄가 해제가 된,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단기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그런 이유뿐만 아니라 일단, 어, 저점에서 올라간 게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정이 있었고, 어, 추가적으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직전 저점 이 오십만 원 아래는 내려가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가총 그 매매 동향 잠깐 보시게 되면은, 네, 보시게 되면 연기금의 꾸준한 매수세가, 어, 두드러집니다. 최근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이 연기금 매수세가 없지만은 그래도 유일하게 연기금 매수세가 꾸준하게 한 달째 들어오고 있는 것이 LG생활건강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또 하나 더 중요한 것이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공매도 상황입니다. 어, 공매도 상황은 제가 또 여유가 되면은, 어, 관련 테마 제가 묶어가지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유니드가 이제, 어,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유니드입니다. 오늘 이제 상승을 했는데, 어, 기업 합병 분할 이슈로 인해서 했다가 이제 윗꼬리를 세웠어요. 이거 장 좋았으면은 그냥 윗꼬리 세웠을 텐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앞으로는 이제 관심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에 관심을 받았고 뭐 하는 회사인지 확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 회사가 거래량이 이제 줄어들 겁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그 시점을 반드시 파악을 하시는 것이 좋다. 오십팔만 점 상당히 많이 나온 겁니다. 보시면 그죠? 역대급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주가에 관심을 두시면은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는 데 있어서 좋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상승폭이 좀 있었던 종목도 좀 추려보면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유니드랑 그 다음에 원전 관련주 오르비텍이 좀 반등을 줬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뭐 크진 않았습니다. 크진 않았고, 그리고 좀 살펴보면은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도 어, 생각보다는 강했습니다. 오늘 아래꼬리 다리면서 생각보다는 엄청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어, 기아는 이제 어, 직전 저점 계속 여기 지금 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엄청난 장기 횡보예요. 장기 횡보인데 요거를 이제 해소할 수 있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아니면은 차량용 반도체 해소라든지 이런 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뻔히 보입니다. 차량용 반도체가 해소가 안 되면은 어, 매출액이 이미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 점이 상당히 리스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어, 피씨비 관련된 종목들, 기술, 기술주 같은 경우에도 어, 뭐 다 설명을 제가 드리긴 좀 어렵지만은 어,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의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은 어, 직전 저점을 이탈하느냐 이탈하지 않느냐, 이탈하지 않는다면 고한다, 이 정도의 개념을 가지시면은 좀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어쨌건 제가 어, 지금 뭐 처음으로 좀 제가 두서없이 좀 말씀을 쭉쭉 드렸는데 종목을 제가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종목들 적어주시면은 좀 더 그거 참조해서 영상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어, 힘들지만은 또 같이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